안녕하세요. 사운드 오브 밀양의 미랑.
임기야.
서유림입니다.
예, 오늘은 밀양의 관광명소 중 하나이자 중요 문화재 중 하나인 영남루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요즘 이 영남루가 국보 승격을 노리고 있어 밀양에서 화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우선 영남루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영남루는 보물 제백사십칠 호로 진주의 촉석루, 평양의 부벽루와 함께 조선의 삼 대 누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창건 연대는 고려 말이지만 현재의 건물은 조선 헌종 때 불탄 것을 이 년 후인 천팔백사십사 년에 재건하였다고 합니다. 또 강을 마주보고 있어 경치가 좋아서 외국인들이 자주 찾는 곳이고 이곳에서 또 아랑설화를 기반으로 한 드라마가 촬영이 된 적이 있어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시작하기 앞서 다들 영남루 하면 무슨 생각이 나시나요?
아, 저는 그 앞에 그 투호, 투호 던지는 거요. 완전 재밌어요.
저는 저번에 드라마 촬영 구경 갔다가 본 야경이 제일 기억에 남네요.
저는 포켓몬, 포켓몬고의 포켓스탑 세 개 뭉쳐져 있는 공간이 생각이 납니다.
예, 그렇군요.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기한 씨, 아랑설을 한번 들려주세요.
아랑설화. 아랑이라는 규수가 아버지를 따라 밀양에 갔다. 어느 날 그 고을 통인과 유모, 유모의 음모에 휘말려 영남루에 나갔다가 통인에게 욕을 당하게 되었다. 전력을 다하여 항거한 아랑은 끝내 통인에게 피살되고 그 시체는 강가 숲으로 던져졌다. 별안간 딸을 잃은 아버지는 태수직으로 사퇴하고 서울로 돌아갔다. 그 뒤로 신관이 부임할 때마다 그날 밤중에 귀신이 나타나 신관은 기절하여 죽고 말았다. 밀양 태수로 가고자 하는 자가 없자 조정에서는 자원자를 구하여 내려보냈다. 신임 태수가 도인문 당야에 촛불을 밝히고 책을 읽고 있는데 갑자기 음풍이 일며 방문이 열리고 산발한 채 가슴에서 피를 흘리는 여인이 목에 칼을 꽂은 채 나타났다. 그 여인은 아랑으로 태수에게 자신한, 자신의 억울한, 억울한 죽음을 호소하고 그 범인인 통인의 이름을 가르쳐준다. 신임 태수는 이튿날로 범인을 잡아 처형하였더니 그 뒤로는 신임 태수가 변 당하는 일이 없어졌다.
네, 아, 이런 얘기가. 네, 또 이 아랑설화를 모티브로 해서 미, 매년 밀양에서는 아랑 규수 선발 대회가 실시되고 있는데요. 저도 몇 년 전에 이 아랑 규수 선발 대회 구경을 가본 적이 있었는데 뭐 과일 깎기라든지 장기자랑 같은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과일 참 조신하게 깎는데 말이죠. 사, 상담도 주는데 한번 나가볼까요?
집에서 과일이나 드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저는 드라마 아랑사도전을 촬영할 때 직접, 아, 뭔데 이거? 대본 왜 이렇게 짜는데? 아, 앞뒤가 안 맞아. 다른가?
네, 아, 기란 씨, 아까 그 영남루에서 드라마 촬영 본 적이 있다고 하는데 그거 얘기 좀만 더 해주세요.
아, 제가 어떻게 가게 됐냐면 어머니가 그 준기 씨를 정말 좋아해가지고 저도 따라갔는데 신민아, 네?
누구 준기 씨요? 누구 준기 씨?
이준기 씨요.
아, 네네.
그래가지고 저도 신민아를 볼 겸 따라갔다가 야경을 슬쩍 봤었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예쁜 야경을 가진 영남루가 국보 승격을 앞두고 있다면서요.
원래 영남루는 이천십사 년 한 차례 국보 승격이 추진되었지만 심의위에서 부결돼 밀양 주민의 아쉬움을 샀습니다. 그리고 올해 다시 승격을 노리는데요. 지난 유월 이십오, 이십육일 밀양시에서 영남루의 국보 승격이 추진된다고 밝힌 후 밀양을 지나, 지나다니며 국보 승격을 기원하는 플랜카드가 여럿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학교 오고 가는 길에 그 플랜카드가 붙여진 것을 보고 관심이 더욱 가게 되었는데요. 아마도 저를 포함한 밀양 시민들, 나아가 밀양에 놀러 오시는 분들도 영남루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사를 통해 지난 팔월 십일 영남루 누각에서 박일호 시장님과 문화재청 문화재위원으로 구성된 관계 전문가와 현지 조사를 실시하는 등 <clears throat> 밀양의, 밀양시의 노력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다면 국보 승격을 위한 밀양의 대처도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밀양시는 영남루가 국보로 승격되길 바라면서 왜 그동안 삼 대 누각 중의 하나인 영남루를 그동안 시민들에게 무, 무방비하게 개방하고 또 밤에는 조명을 누각에다 쏴가지고 훼손을 시키는 건지 저는 솔직히 의문스럽습니다. 영남루 대청마루에 앉아있으면 정말 탁 트이고 시원하긴 하지만 당장의 그 시원함과 즐거움보다는 후손을 위해 더욱 아끼고 보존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 아닐까요? 아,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정말로 영남루가 국보로 승격되길 원하는 밀양시 그리고 밀양시민이라면 그 누구보다 영남루 그 자체의 아름다움을 간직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문화재를 가치 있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대로 이렇게 기왕 시민들한테 오픈한 거면 계속 오픈해서 우리가 계속 지키면서 그런 문화 다시 이왕 이렇게 시민들에게 개방을 했으면 영남루 경치의 장점을 살려 많은 사람들에게 영남루를 이용하게 하고 아름다움을 알리면 새로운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림씨가 앞서 언급한 대로 후손에게 문화재를 보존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영남루를 지금처럼 개방하되 철저한 관리 감독을 하면 영남루만의 장점을 특색을 살려 국보 승격이 추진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료를 또 찾아봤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국보로 지정됐던 영남루가 문화재 보호법에 의해 천구백육십사 년 다시 보물로 지정되는 아픔이 있었더라고요.
아, 네. 또 가장 최근 뉴스를 찾아보니까 이제 슬슬 현지 조사를 실시하고 있더라고요. 많은 시민들이 영남루의 국보 승격으로 좀 더 체계적인 보존을 원하는 만큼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밀양의 자랑인 밀양, 영남루가 밀양 시민들의 염원과 밀양시의 노력이 합쳐져서 아픔을 이겨내고 국보로 승격되기를 기원합니다.
예.
오늘은 아랑 교수의 넋을 기리며 밀양 아리랑을 틀어드릴게요.
안녕.
바이.
안녕!
제가.